해당 영상은 참고용으로 제작되었으며 최종 픽과 조합은 정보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토토라이브 정보방 문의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 주시면 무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한국가스공사 지난 4일 KT 소닉붐과의 원정 경기에서 74-75로 패배했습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근소한 차이로 밀렸고 3점슛 성공률에서도 상대보다 앞섰지만 결정적인 순간 턴오버가 많아지면서 흐름을 내줬습니다. 앤드류 니콜슨과 샘 조세프 벨란겔이 분전했지만 연속된 원정 일정으로 인해 체력적인 부담이 나타났습니다. 또한 상대 빅 맨 자원들에게 페인트 존을 쉽게 허용하며 실점을 많이 내줬던 한국가스공사입니다. 창원 LG 지난 3일 원주 DB와의 원정 경기에서 63-67로 패배했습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는 우위를 점했지만 공격에서 칼타 마요를 제외한 다른 선수들의 득점 지원이 부족했습니다. 아셈 머레이가 9득점에 그치며 상대의 속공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지 못했고 경기 막판에는 턴오버가 늘어나며 패배로 이어졌던 창원 LG입니다. 초안 분석. 대구 한국가스공사는 최근 연속된 강행군 속에서 체력적인 부담이 커지고 있으며 수비에서도 상대의 골밑을 막아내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창원 LG는 최근 2연패를 기록했지만 재충전의 시간을 가졌고 가드진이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경기력을 회복할 가능성이 큽니다. 창원 LG가 상대보다 체력적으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으며 전력상으로도 보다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창원 LG의 승리가 유력하며 배당을 고려할 경우 승부가 박빙으로 흘러갈 가능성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고양소노 지난 2일 한국가스공사와의 홈경기에서 79-88로 패배했습니다. 최근 연속 경기 일정을 소화하며 직전 경기에서 대구 한국가스공사에 79대 88로 패배하며 2연승을 마감했습니다. 경기에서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렸고 3점 슛 성공 개수에서도 상대보다 부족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케빈 캠바오와 이정현이 분전했지만 4쿼터에서 앨런 윌리엄스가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골밑에서 힘을 쓰지 못하며 흐름을 빼앗겼습니다. 외곽 수비에서도 상대에게 오픈 찬스를 많이 허용하며 약점을 드러냈던 고양소노입니다. 서울 SK 지난 5일 서울 삼성과의 원정 경기에서 75-66으로 승리했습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는 밀렸지만 3쿼터에 강한 수비력을 발휘하며 분위기를 뒤집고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자밀 워니가 26득점 8리바운드를 기록하며 골밑을 지켰고 김선형의 경기 운영과 오재현의 지원 사격이 팀 승리에 기여했던 서울 SK입니다.
초안 분석. 서울 SK는 경기 운영 능력과 조직력이 뛰어나고 자밀 워니가 골밑에서 강한 존재감을 보이고 있어 고양 소노의 수비진이 이를 막아내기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고양 소노가 홈에서 최대한 저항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핸디캡 경기에서는 고양 소노가 선전할 여지가 있습니다. 따라서 서울 SK의 승리가 유력하지만 핸디캡 경기에서는 고양 소노의 손을 들어볼 수 있습니다. 현대캐피탈. 지난 2일 대한항공과의 원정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3-2로 승리하였습니다. 레오가 22득점을 기록하며 해결사 역할을 했고 허수봉도 20득점을 올리며 높은 결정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중앙에서 최민호와 정태준이 블로킹과 속공에서 기여하며 팀 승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최근 2연패를 기록했지만 시즌 전체적으로는 12승 4패로 안정적인 성적을 유지하고 있는 현대캐피탈입니다. KB손해보험. 지난 3일 삼성화재와의 홈경기에서 세트스코어 2-3으로 패배하였습니다. 9연승이 중단되었으며 비예나가 36득점을 올리며 분전했지만 나경복의 공격 효율성이 떨어졌고 득점 이후 서브 범실이 많아 경기 흐름을 끌어올리지 못했습니다. 수비 집중력도 떨어지면서 승리를 놓쳤습니다. 원정 경기에서는 최근 5연승을 기록하면서 10승 6패의 성적을 유지하고 있는 KB손해보험입니다. 초안 분석. 현대캐피탈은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한 이후에도 대한항공을 상대로 주전들을 기용하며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2위 싸움을 벌이는 KB손해보험을 상대로 최상의 전력을 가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현대캐피탈의 승리가 유력하며 경기 흐름을 고려했을 때 득점이 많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 오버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GS칼텍스. 지난 2일 현대건설과의 원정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3-1로 승리하였습니다. 최근 연승을 기록하며 반등의 기회를 잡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전 승리로 기세를 올렸으며 경기에서 지젤 실바가 29득점을 올리면서 공격을 이끌었고 유서연과 권민지도 지원 사격을 하며 팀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리시브가 안정되면서 전체적인 경기력이 올라온 모습을 보였으며 선수들의 투지가 돋보였습니다. 홈에서는 최근 3연승을 기록하며 시즌 성적 6승 10패를 기록하고 있는 GS칼텍스입니다. 페퍼저축은행. 지난 3일 도로공사와의 홈경기에서 세트스코어 2-3으로 패배하였습니다. 테일러가 29득점을 올리며 활약했지만 박정아가 3세트 이후 공격이 막히며 팀 공격이 원활하지 않았습니다. 리시브가 흔들리면서 하이볼 처리 능력에서도 부족함을 보였으며 중앙 싸움에서도 4, 5세트에는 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원정 경기에서는 최근 4연패를 기록하며 시즌 성적 5승 11패를 기록하고 있는 페퍼저축은행입니다.
초안 분석. GS칼텍스는 최근 경기에서 지젤 실바가 꾸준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유서연과 권민지가 공격에서 지원하면서 팀 밸런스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반면 페퍼저축은행은 박정아의 기복이 크고 리시브 라인이 불안한 모습을 보이며 경기 운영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따라서 GS칼텍스의 승리가 유력하며 핸디캡 경기에서도 GS칼텍스가 우위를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